저 이거만 좋으면 그거 홍보해 줄 수 있지. 어?
예.
하는 거네.
안녕하세요. 진터보유사장입니다. 오늘 차량 벤츠 S클래스 차량 지금 알파 장착하고 시운전 나왔습니다.
오케이.
저 앞에서 이제 우회전 하셔갖고 제일 답답한 고속을 때려 밟아봐야,
<laughs>
어차피 저는 속도는 여기서 말씀 못 드리니까 사장님이 원하시는 대로 한번 밟아보시고, 그리고 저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짧은 구간에서 속도도 나와야 돼요.
아, 좋아, 좋아. 잘 구워서 좋아. 근데 지금 이 와류기가 이론적으로도 이렇게 봤을 때 내가 설득력이 있어요.
예.
배기구나 뭐 이런 거보다는 흡기구에서 모든 공기가 몰아서 밀어줘야 되거든.
예. 예. 그쵸, 그쵸.
들어가서. 그래야 출력이 나는 거고, 그게 이제 우리가 요즘에 나오는 터보차저의 개념이잖아요.
예. 그죠, 과급기.
자연흡기에.
예.
그래서 거기에 안에 어떤 그 거치장스러운 거 이런 거를 제거하고 이게 들어가니까 완통으로 들어가 버린다 이거야.
예. 예. 그죠, 그죠.
완통으로. 그러니까 엔진 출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론적으로는.
<laughs> 예.
그런데 지금 내가 여길 지금 나왔잖아요. 달고 막 지금 출발해 봤는데 일단 시작점은 좋아요.
예. 아.
스타트 이게 저 나가는 그런 어떤 그 뭐라 그래? 그 응답성.
부드러운 거. 예, 응답성. 예.
이게 바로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좋은 거고요.
예.
우리가 무슨 뭐 연료 절감이 되니 뭐니 하잖아요, 들.
예.
연료 절감은 차가 잘 가면 무조건 되게 돼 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왜 연료 절감이 몇 프로 되냐 물어봐. 어?
<laughs>
5초에 갈 거 3초에 간다 이거예요. 잘 나가니까. 그럼 2초분을 연료가 저게 됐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먼 키로수로 가면, 먼 키로수로 가면 꽤 많이 쌓이는 거예요.
예, 우회전 하셔요.
저는 그런 이론을 가지고 하는 거지.
그렇죠.
여기 뭐 사장님 올 때 내가 연료 얼마 절감돼요 물어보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왜? 그게 중요한 거지. 무슨 그걸 저기 저 따져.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분이 드물어요.
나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사장님 같은 분이.
왜요?
보통은 연비 몇 프로 좋아지냐.
아니지. 차가 잘 가잖아요.
<laughs> 이게 우회전이야.
그러면은 5초에 갈 거 쉽게 설명해서 3초에 가는 거예요.
예.
그럼 2초분은 저게 된 거 아니야.
그렇죠. 절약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거기에 무슨 연료가 몇 프로 되느냐, 그거는 그거지 말고 정말 장착을 하면 잘 가고 좋냐, 이거만 알면 돼.
예, 우회전.
이거만 알면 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나는 뭐 내 기준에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사장님 같은 분들이 더 정확해요.
예.
이제 동두천 쪽으로 빠지십니다. 그리고 속도 좀 한번 내보시고, 중간중간 80이 있는데 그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여기서부터가 이게 와닿는데.
느낌이 틀려요?
아유, 100% 아주 많이 틀려요.
선생님, 장착할 때까지만 해도 되게 못 믿어 하셨는데.
BMW.
<laughs>
솔직히 그랬어요. 그런데 그 스로틀 밸브에다가 그거를 하나 넣는다는 거에 대해서 신뢰를 했어요.
예. 아,
100이구나 뭐나 이건 다 의미가 없어요. 내가 볼 때는.
그죠.
이렇게 응답성이 잘 오는데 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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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아유, 브레이크 밟아야 돼. <laughs>
이게 내가 지금 휠도 inch up을 한 차예요.
1차선,
원래 오리지널이 18인치인데 지금 inch up을 하면 차가 굼떠요.
아, 예.
어?
그죠.
쿠션도 덜 좋지만 그래도 그거 감안하고 했는데 inch up 하기 전에보다도 이게 응답성이 빨리 오는 것 같아.
예, 예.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거 사장님이 속도.
응? 난 이거. 그렇죠.
예, 그걸 한번 해보세요.
휙 나가는 거 이런 거.
예.
응. 응답성이 바로바로 오느냐.
예. 그리고 일단은 사장님 그 한 120 넘게도 한번 밟아보셔야 되니까.
이걸 내가 중요시했잖아요.
아, 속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기회가 되면 여기 밟아도 되는 건데요.
예. 저기 중간에 80 있고 그 넘어서 또 한동안 없어요. 잠깐만요. 저 앞에 이정표 있는 데 있거든요.
82.
예, 저거 지나고 한번 좀 밟아보세요. 우선은 이런 거 경험해 보신 분들이 보통은 한 100까지, 120까지는 잘 나간대요.
아, 그러니까 그 이상이 문제죠.
예, 그러니까 그거 이상 잘 나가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저기서 하는 거는 내가 아까 이렇게 봐도 100 이상 밟아보질 못했어요.
이제 한번 해보세요.
응. 아, 응답성이 죽여주게.
그리고 그전 것처럼 아유, 땡기는 게 있나 한번 보세요.
당기는 거 없어요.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그 속도 넘었는데?
그러니까.
사장님 어차피 첫 싸움 하시는 일을 하시니까 이게 잘 나가야죠. 없어요, 없어요.
아니, 빗길에 내가 저거니까봐.
아, 맞아요. 맞아요. 빗길에는 안전운전 해야죠.
안 좋은 거에서 지금 100만 넘어보면 아는 거예요.
그죠? 기존에 사장님이 경험한 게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거에 넘어졌을 때 악셀에다가 들어가 밟히는 그거를 내가 보면 딱 알아요.
예. 말랑말랑한가도 보시면 돼요.
어.
저기 80. 여기 동두천 봉양동 쪽으로 빠지셔갖고요.
어.
돌아서 한번 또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 정도면은, 내가 볼 때는, 저거 되는 거야.
이 정도면 만족하세요, 속도?
아유, 이거는 터보 넘어갔다가, 예, 틀었어요.
<laughs> 요거 좀 트셔야 되겠는데, 앞에가 잘 안 와.
지금 틀어서 더운 침이 나오는 동시에 이게 지금 잠시 됐다가 이제 맑아지는 거예요.
아, 이게 long body죠?
아니요, short body야.
아, 숏이에요?
숏인데 long body나 short body하고 이제 뭐 한 10cm 정도 차이가 나요.
네. 음,
그게 뭐 큰 저건 없는데 내가 이제 오너를 하니까 뭐 long body는 필요 없잖아요.
예. 그렇죠.
내가 오너 <clears throat> 저걸 하고 그러니까 뭐 long body, 뭐 long body도 가졌었어요. 근데 long body가 코너링에는 좋아요.
그쵸. 이게 뒤에 같이 돌더라고요.
예, 예. 그 코너링이 좋은데 그 뭐 내가 혼자 끌고 다니는 건 뭐 굳이 long body가 필요가 없겠더라고.
그렇죠. 일하는 차는 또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예, 예, 아, 그럼요. 뭐 차가 몇 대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이렇게 해본 거로는 차도 잘 나고 악셀레터도 잘 밟히고 전체적으로 그 응답성이 일단 빨리 와요.
예. 아,
이게 사실 휠이 inch up을 하면 응답성은 좀 늦거든.
그죠. 한 세포 느려지죠.
예, 그런데 그거 먼저 그 8인치, 그 18인치 끼었을 때에 그 응답성이 오는 거예요.
예. 음, 예.
진짜 up된 상태에서. 그러면 이게 이제 고속 주행시에 탄력을 받고 그러면 엄청 나가겠죠.
그죠.
예. 그래서 지금 내가 생각할 때는 내 차로 기준을 했을 때 이건 뭐 내 차뿐만 아니고 이론적으로는 연료 절약은 무조건 되는 거로 봐야 돼요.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예.
5초에 갈 거 3초에 가잖아요. 차가 잘 나가면.
그죠, 그죠. 그래서 좌측에서 가시죠.
응? 왜? 그냥 끽끽대지 않고.
예.
그러니까 그런 이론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절약되는 거죠.
음. 여기 좌회전 하셔갖고 저 첫 번째 신호등인 데서 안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다시 가십니다. 우선은 차가 가벼워진 느낌 나죠.
아, 부드럽죠, 확실히. 이 차가 이제 힘이 좀 캥기는 느낌이 들면 악셀레터도 같이 무거워져요.
그것만 나도, 예. 그죠. 빡빡해지죠.
예, 예, 그런데 악셀레터가 좀 부드러워졌다는 거는 그만큼 이 엔진이 그 버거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그죠. 제 힘을 내는 거죠.
제 힘을 지금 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그 이론적으로 뭐냐면 터보차저가 그거는 강제로 후항을 돌려서 바람을 넣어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출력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거는 자연 흡기로서 RPM이 올라가면 빨아들이는 공기량이 점점 점점 많아지니까 점점 점점 더 속도는 나면서 이게 지금 힘을 발휘하는 거죠.
그죠, 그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이론이 그렇게 맞아 떨어져야 돼요, 이게. 그런 것이 과학이고 뭐죠.
예.
이건
아, 선생님 얘기하시는 게 전문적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그게 맞는 거죠, 이게.
여기서 비보로 안에 들어가셔갖고 돌려서 일로 다시 올라가시면. 예.
아, 비도.
예.